ISFJ 조용한 헌신, 그 따뜻한 방어의 무의식을 따라가다. 사람들은 그들을 착한 사람이라 부릅니다. 늘 배려하고 도와주며 조화를 이룹니다. 갈등보다는 평화를, 자기 주장보다는 이해를 선택하는 사람들. ISFJ. 내향적이지만 따뜻하고 조용하지만 헌신적인 이 유형은 사람들 사이의 빈틈을 메우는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처럼 존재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스스로에게 한 번쯤 물어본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왜 늘 참게 될까? 내 마음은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정신분석적으로 보면 ISFJ는 강한 초자아와 억압된 감정 욕동 사이에서 끊임없이 내면의 균형을 맞추려는 사람입니다. 착해야 한다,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무의식적 신념은 종종 자기 욕구의 억압을 낳습니다. 감정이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많아서 표현할 경우 타인이 상처받을까봐, 관계를 잃을까봐 자신을 누르며 조용히 삼켜왔던 것이죠. ISFJ는 자주 돌봄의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친구 사이에서도. 그러나 그 돌봄은 종종 자기 보호의 방어기제로 작동합니다. 내가 돌보는 쪽에 있으면 버려지지 않고 쓸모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무의식은 말합니다. 그 돌봄은 따뜻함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외로움과 맞바꾼 자기 보존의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감정 억압이 길어지면 몸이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만성 피로, 속쓰림, 눈치 보기 또는 이유 없이 터져 나오는 눈물. 그건 당신이 늘 다른 사람을 우선시한 결과입니다. 괜찮아, 이 정도쯤은이라는 말을 반복할수록 마음은 조용히 울고 있었습니다. 이제 당신이 스스로를 돌볼 차례입니다. 나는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이 질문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건강한 자아가 세워지는 첫 문장입니다. ISFJ는 갈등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회피는 때로 자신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일입니다. 진짜 평화는 갈등 없는 관계가 아니라 진짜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이제는 당신이 먼저 자신을 품어야 합니다. 도움받아도 됩니다. 거절해도 괜찮습니다. 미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건 당신이 남에게도 늘 해왔던 말이죠. 이제는 그 말을 당신 자신에게도 해줘야 할 시간입니다. ISFJ의 진짜 힘은 참음이 아닙니다. 당신의 진짜 강함은 그 깊은 감정과 따뜻한 배려 속에서 자기 자신에게도 연민을 허락할 줄 아는 용기에 있습니다. 당신은 단지 누군가를 돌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도 누군가에게 돌봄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존재입니다.
세상의 조용한 보호자인 당신. 이제는 당신 자신을 위한 보호막을 만들어주세요. 그 시작은 괜찮아, 나도 힘들었어 라는 한마디입니다. 감사합니다.